구조목 방향에 이렇게 붙였어요? 이렇게 붙였어요? 예?
이렇게 붙였죠.
이렇게 붙이지 않았나요? 지금까지 작업을 다?
아, 그죠 뭐. 네.
네. 그러면 합판은 반대 방향으로 붙이는 게 훨씬 튼튼하겠죠. 그래서 이 방향으로 하는 것보다는 합판을 이렇게 하자. 이렇게 놔주세요. 아, 그렇게 하는데 여기서 한번 요거 설명을 드릴게요. 그게 왜 일일육오였느냐. 여기가 일일육오였을 거예요. 왜 그러냐. 그 숫자의 의미를 아무렇게나 만든 게 아니에요. 왜 그랬느냐. 저기 보세요. 합판이 이 구조목 지금 딱 중간에 왔죠. 중간에 오게 하기 위해서 그래요. 얘가 이렇게 대충 안 해놓고 아무 데나 놓으면 얘 둘이 만나는 부분이 못 박을 위치가 없죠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. 계산을 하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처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러면 이게 길이가 전체 얼마라 그랬어요?
천이백이십.
천이백이십이죠. 그러면 우리가 요 끝에 표시한 이 선을 천이백이십으로 하면은 요렇게 오겠죠. 그렇죠? 그러면 얘는 못 박을 위치가 없죠. 그럼 얘가 요만큼이 더 가려면은 십, 이게 이, 이게 이 폭이 얼마라 그랬어요?
삼십팔.
삼십팔의 반을 빼주면 됩니다. 삼십팔을 이로 나누면 십구죠. 천이백이십에서 십구를 빼면은 아마 얼마 나오죠? 천, 천이백일인가 나올 거예요. 네. 자, 그런데 우리가 처음에 왜 천백이었냐? 여기다 하나 더 뗄 걸 계산해서 삼십팔을 또 더다 뺀 거예요.
음.
그런 수치예요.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이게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라 왜 이게 굉장히, 굉장히 중요해요. 이제 몇 번 설명드릴 때마다 합판 보실 때마다 뭐 몇 번 더 설명을 드릴 텐데 왜 이 간격에 맞춰야 되냐면 이 간격에 안 맞춰놓으면 나중에 하기가 되게 힘들죠. 그 다음 얘를 이쪽으로 틀어보세요. 맞추면 여기도 딱 중간에 와야 돼요. 그렇죠? 중간에 와야 되는데 그러면 얘를 그래서 그렇게 기, 이 길이를 다 계산한 거예요. 음, 여기가 그러면 이천사백, 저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천사백사십이니까 거기 십구를 빼서 또 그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예요. 음, 자, 아셨죠? 요거는 또 계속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잘 만드셨으면 여기 끝에 맞추면 여기도 중간에 와야 돼요. 중간에 왔죠? 자, 블로킹 위치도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. 그렇죠? 블로킹은 아마 저쪽에서 여기까지 천이백삼인가 그랬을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맞죠?
네, 천이백삼.
왜 그러냐면 원래는 천, 천이백이십에다가 십구를 빼야 되면 천이백일이 되죠.
네.
근데 왜 천이백삼을 했느냐? 얘가 원래 합판을 붙일 때 합판 사이의 간격이 삼 밀리미터 정도는 띄어놔야 돼요. 음, 그 다음에 합판은 얘는 십이 밀리미터니까 못은 몇 밀리미터 써야 될까요? 삼십팔 밀리미터 못, 제일 조그만 거 얘를 써야 돼요. 어, 여, 여기다가 저 칠십오 밀리미터나 구십 밀리미터 쓰시면 안 돼요. 절대로 삼십팔 밀리미터 못으로 하시는데, 자, 어, 합판을 붙일 때, 음, 여기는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. 합판을 붙일 때 이 위에서 사람이 생활하는 곳에, 만약에 이게 마감이에요. 근데 이 여기가 마루가 될 거야. 사람들이 여기서 생활을 해야 돼요. 그럼 여기다 못만 박아서는 안 돼요. 왜냐? 사람이 생활하는데 살, 살짝이라도 얘가 막 뜨거나 그러면, 그쵸? 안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생활하는 데는 못을 박기 전에 여기다 다 본드칠을 해야 돼요. 구조목에다 합판을 붙이는데 생각을 이렇게 하세요. 구조목에다 합판을 맞추는 게 아니라 합판에다 구조목을 맞추겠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지금부터는. 무슨 말씀이냐? 자, 합판을 지금 이 선을 이쪽에 와서 보시겠지만 합판하고 비교했을 때 얘는 이렇게 펴 있어요. 그죠? 왜냐하면 이 구조목은 아무리 전체 직각은 맞아도 이 일직선이나 이런 거는 조금씩 휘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휘어 있는 걸 그대로 놔두면 안 돼요. 일직선을 맞춰야 돼요. 그래서 그거를 맞추려면 어디다 맞추느냐? 이 합판 선에다 맞추시면 돼요. 합판은 공장에서 정확하게 일직선이 짝짝 나오거든요. 그렇죠? 그러니까 거기다 맞추는데, 그럼 맞출 때 어떻게 하느냐? 아까도 저쪽에 어떤 선생님들 어, 얘를 여기다 덧댈 때 위에가 이렇게 안 맞았을 때 하실 때 중간에가 안 맞으면 중간에서 맞추려면 되게 힘들었지만 끝에를 살짝만 움직여도 맞추기 쉬웠죠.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. 여기도 예를 들어 생각을 해보세요. 만약에 이 선을 긴 쪽을 쫙 맞춰놨어요. 이쪽은 이제 안 맞아. 얘를 맞춰야 돼. 얘는 거의 움직이기 불가능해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짧은 쪽을 먼저 맞춰놓고 긴 쪽을 맞추면 긴 쪽은 움직이기 때문에 다 맞출 수가 있어요. 못 박기에도 간격 원칙이 있어요. 교과서적으로는 어떻게 나오냐면, 자, 보시면 여기 이렇게 테두리 있는 데는 테두리 있는 데가 있고 여기 가운데 만나는 부분이 있죠. 여기도 못 박아야죠. 저기 보면 표시가 돼 있어요. 어? 아, 여기는 안 돼 있구나. 아, 여기는 없겠구나. 아, 여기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 안에 있는 이런 부분보다 이런 테두리를 더 많이 못을 박아야겠죠.
뭐 당연하죠. 테두리가 다 튼튼해야 되니까. 음. 그래서 교과서는 어떻게 나냐면 이런 테두리는 백오십 간격, 십오 센티미터. 어느 정도냐면요, 이렇게 봐서 한 뼘에 요만큼씩 박아야 돼요. 여기는. 그리고 가운데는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을 해도 된다고 돼요. 그러니까 요만큼 이 정도 간격. 그런데 그거 선생님들 일일이 재기 힘들어요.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냥 한 뼘 간격으로, 한 뼘을 너무 으! 찍지 마시고요. 이 정도로, 이 정도 간격으로 박으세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. 이런 데는 못을 박으실 때도, 자, 못 하나 줘보실래요? 삼십팔 밀리미터고. 못을 이왕이면, 자, 보세요. 이런 데, 이런 데가 왔어요. 못이 이제 저쪽에서 못 박을 위치가 표시를 해가지고 하면 요 딱 밑에 구조목의 중간 정도에 박게 꼭 하셔야 돼요. 옆으로 오면 안 되고, 그죠? 하는데 중요한 건 그런 데는 그래도 튼튼하게 박을 수가 있는데, 이렇게 만나는 부분, 요 만나는 부분 십구 밀리미터밖에 안 되죠. 그래서 위에서 그냥 이렇게 박으면 되게 약해요. 그래서 사선으로 이렇게 박으셔야 돼요.